자, 안녕하십니까. 김성훈입니다. 지난주에 조선 섹터에 대해서 제가 이제 봐야 된다. 모두가 다 지금 바이오를 이제 보고 있는데요. 보통 이제 많은 사람들이 몰려가 있을 때는 생각보다 먹을 룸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쳐다보지 않는 섹터 중에서 앞으로 많이 올라갈 만한 룸이 있고 주도 섹터가 될 만한 곳을 발굴하고 찾는 것이 중요할 텐데, 저는 그 후보군 중에 하나로 조선 섹터를 제시를 해드렸고요. 그 안에서 또 종목이 중요하겠죠. 종목으로 오늘은 현대미포, HD현대미포 이것에 대해서 간략하게 투자 포인트를 또 핵심만 뽑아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력 선종에 대한 수주가 잘 되고 있다라는 뜻이겠죠. 그리고 고수익성 선박에 대한 어떤 것들이 잘 나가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현대미포 같은 경우에는 이 PC선과 LPG선에 대한 수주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땅에서 뽑아낸 원유를 그걸 한번 가공을 해서 만든 화학 제품을 또 실어 나르는 배가 있는데 그걸 PC선이라고 하고요. LNG는 우리 모두가 다 아는 그 LNG 있죠. 그것을 실어 나르는 배를 말하는데요. 자, 이게 바로 이제 PC선입니다. 석유 화학 제품 운반선이고요. 오른쪽에 보시는 것이 바로 LPG선 가스 운반선입니다. 뭐 어떻게 보면 겉으로 보기엔 다 비슷비슷하죠. 근데 이 안으로 보시게 되면은 기술 자체는 판이하게 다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현대미포의 경우에는 이 PC선과 이 가스선 제조에 상당한 강점을 가지고 있는 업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신조선가가 상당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영향은 현대미포뿐만 아니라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한국조선해양 같은 나머지 조선업체들도 당연히 그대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일단은 올해도 마찬가지고요. 내년까지도 주요 선종에 대한 발주가 지속적으로 계속될 전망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올해 내내 이런 흐름들은 전혀 의심할 여지 없이 잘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 다음 보시게 되면은, 자, 현대미포가 그동안 수주를 했었던 그런 선박별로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PC선 있죠? 빨간색이 어떻습니까? 2022년도부터 2023년까지 빨간색 선이 빠르게 올라가 있는 거를 여러분들 확인을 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결국은 보시게 되면은 PC선 비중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PC선과 LPG선, 현대미포가 가장 강점을 가지고 있는 PC선과 LPG선의 발주량 및 신조선가 추이를 보시게 되면요, 발주와 신조선가가 그대로 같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금상첨화라고 볼 수 있겠죠. 발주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가격이 떨어지면은 이건 또 문제가 됩니다. 근데 가장 최고는 물건도 많이 팔고 있는데 가격도 계속 올라가고 있는 것이 가장 최고의 베스트라고 볼 수 있는데, 현재 그런 상황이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저가 선박 비중 감소에 따른 수익성 개선. 자, 우리 조선주들이 그동안 실적이 안 나왔어요. 실적을 발표를 할 때마다 뭐 어닝 쇼크가 나왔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옛날에는 배값이 너무 쌌어요. 근데 여러분들 직원들은 있고 도크는 놀 수 없고 어떻게 해요? 저가 수주라도 해가지고서 이거를 돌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과거의 그런 부분들이 계속 실적에 반영이 되다 보니까 어닝 쇼크가 나왔는데, 보시는 것처럼 과거 수익성을 저하시켰던 저가 운반선의 인도가 거의 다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는 상황이고, 비싸게 수주한 고가 선박에 대한 비중이 올해 계속 상승하면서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수익성 개선이 더욱더 가속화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 보시게 되면은 대표적인 우리나라 조선 3사에 대한 어떤 수주 연도별 매출 인식 비중을 나타낸 건데, 파란색, 이 파란색이 뭐냐면은 고가 물량에 대한 어떤 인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대미포가 고가 물량에 대한 인식 속도 어떻게죠? 제일 빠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그만큼 실적에 대한 개선 속도가 그만큼 빠르다라는 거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데이터로 보여주고 있고요. 실적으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녹화를 하는 시점이 10월 31일인데요. 이게 오는 길에 실적 발표를 했고요. 현대미포조선 역시나 좋은 실적을 발표했고, 앞서 봤던 것처럼 고가 선박 비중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늘어나기 때문에 실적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생산 안정화 및 원가 절감. 자, 우리가 물건을 만들 때 좋은 물건을 만들어도 그 만드는 과정 자체가 비효율적이라면은 좀 원가가 올라가겠죠. 그런데 이 현대미포 같은 경우는 워낙에 경험이 풍부하죠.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배를 만들어내는 HD현대그룹이다 보니까 원가 절감 그리고 생산 효율에 대한 부분들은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제 이런 논의들이 있는데, 이 현대미포의 자회사 중에는 현대베트남 조선이라고 있어요. 여기에서 어떤 걸 뭐하냐면은 이 블록을 건조를 합니다. 블록 단위 단위로 쪼개서 일단 만든 다음에 그거를 가지고 와서 현대미포에서 조립을 해서 완성품을 만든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 물어보시겠죠. 이게 왜 원가 절감이고 이렇게 되냐라고 물어보시는데, 베트남 어떻죠? 인건비가 엄청 쌉니다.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것보다 훨씬 더 원가 절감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실적을 발표를 이제 할 때마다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수주잔고 확대로 실적 안정성 확보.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 수주잔고가 약 88억 달러로 약 2.7년치 이상의 일감을 확보를 했습니다. 2027년도까지 발표되는 실적만 놓고 본다라면 전혀 무리가 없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지금 여러분들 매크로 뉴스들 그리고 글로벌 뉴스를 보시게 되면 어떤 내용들이 많습니까? 야, 이거 경기 침체 또 오는 거 아니야? 경기 둔화 오는 거 아니야? 미국도 재정적자, 중국도 재정적자, 일본은 뭐 금리를 인상한다 그러고 안 좋은 뉴스들이 너무 많습니다. 결국 이럴 때일수록 믿을 건 뭐다? 실적이다. 3년치 실적을 이미 다 확보를 해놨기 때문에 뭐 바깥에서 외부 변수가 아무리 나오더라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적어도 실적 안정성을 우리가 끌고 갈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보시는 것처럼 수주잔고가 힘들게 힘들게 하다가 이때부터 가파르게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이러면은 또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죠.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수주가 이렇게 많습니까?
전 세계 해운사들이 코로나 때 소위 운임료가 폭등하다 보니까 100년치 벌 돈을 그때 다 벌어놨습니다. 흠슬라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HMM 무섭게 올라갔죠? 10배 올라갔죠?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빵빵한 지갑을 가지고 있는 해운사이다 보니까 툭툭 이렇게 소위 말해서 쇼핑을 하는 거예요. 툭툭 매수 버튼 누르면서 발주를 툭툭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얘네들 입장에서 굳이 싸게, 아 이거 좀 쟤네들보다 좀 싸게 사야지 눈치를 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신조선가가 계속 높게 유지가 되고 있는 겁니다. 내년에 경기 둔화, 경기 침체 살짝 오더라도 결국 매수 주문을 내는 고객의 주머니가 가장 든든한 곳이 해운사이기 때문에 조선사들의 경우에는 그런 것들에서도 좀 더 안전할 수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제가 이거는 뭐 대표적인 우리 증권사들의 리포트에서 현대미포의 실적 전망치를 제가 캡처를 했는데요. 올해, 내년, 내후년 실적이 어떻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점프. 자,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4,450억, 5천억, 5,650억 점프. 여기도 4,356억, 5,069억, 5,000억 점프. 다 이런 상황이에요. 자, 주가 지금 알테오젠도 2029년도부터 돈을 제대로 벌 수 있거든요. 4년, 5년 뒤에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지금 끌어와가지고서 지금 주가 20조라는 어떤 주가에 반영을 시켜놓고 있는 상황이죠. 하물며 1년 혹은 2년 뒤에 주가에 대한 어떤 실적 기대감이 너무 잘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2분기의 어닝 그리고 이번 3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통해서 다시 한번 증명을 했다 라고 본다라면은 2년 뒤에 주가 너무 든든한데 안 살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에, 올해도 솔직히 조선주가 별로 오른 게 없어요. 왜냐면 사람들이 의심을 하고 있어요. 지금도 오늘도 보시게 되면은 실적 발표하자마자 주가 흐름이 가다가 뚝 떨어졌어요. sell on이라고도 있었죠. 왜 순이익이 왜 이거밖에 안 나왔어 뭐 등등 여러 가지 아직도 사람들이 의심을 하고 있는 단계예요. 그 얘기는 뭐다? 이제 시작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주력 시장에서의 리드타임 단축 및 유연한 선종 대응. 이건 또 어떻게 말씀을 드릴 수 있냐? 자, 아까 제가 PC선하고 LPG선이 주력 선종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거 말고도 다양한 선종을 만들 수가 있어요. 컨테이너선도 만들 수 있고요. 가스선도 만들 수 있고요. 로로선, 이게 뭐냐면요, 자동차 실어 나르는 배로다가 로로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가능한 이유가 현대미포의 도크 크기가 4개가 다 일정하기 때문에 PC선, LPG선, 컨테이너선, 가스선, 로로선 이런 것들을 그때그때 지금은 PC선하고 이제 LPG가 잘 나가니까 이걸 만들지만 이번엔 또 로로선 잘 나가네, 컨테이너 잘 나가네, 그러면은 언제 어디서든 유연하게 이런 것들을 대처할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또 하나, 다른 조선사들의 경우에는 워낙에 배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리드타임이 엄청 깁니다. 이제 실적 추정하기가 너무나 좀 이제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데, 이 현대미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소형 선박사이다 보니까 리드타임이 짧다. 배를 만드는 기간이 짧다 보니까 매출 인식이 따박따박 되는 장점이 있다라는 어떤 그런 것도 있습니다. 자, 이게 보시면은 이 현대중공업에 배를 만드는 야드와 미포조선의 야드 있는데, 딱 봐도 이게 여기가 좀 좁죠. 여기는 이제 워낙 큰 배를 만들다 보니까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는 클 수밖에 없고, 현대미포의 경우는 중소형 사이즈의 배를 만드는 것에 특화가 되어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까지 수주가 잘 된 거 알겠다. 그럼 앞으로는 뭐 수주가 또 나올 게 맞냐라는 질문을 할 수가 있는데요. 현대미포가 만드는 게 지금 이제 주력을 한 게 탱커죠. 가스가 들어가는 탱커를 다 탱커로 할 수 있는데, 자, 이 탱커 같은 경우도 이제 뭐 급이 있습니다. 아프라막스라고 있습니다. 아프라막스급, 핸디급. 아프라막스는 8만 톤에서 12,000톤. 자, 핸디는 만에서 5만 톤의 용량을 가진 작은 크기의 탱커인데요. 보시면은 검은색이 초호황기 때 최대 발주량이거든요. 이 아프라막스급 같은 경우에는 185대였고 핸디급 같은 경우에는 616대였는데, 지금 발주 대기가 하고 있는 게 핸디급이 무려 1912대, 그리고 탱커 같은 경우는 무려 374대입니다. 초호황기 때 발주량을 이미 넘어서서 지금 발주 대기가 이미 쫙 깔려 있다는 뜻이에요. H현대 미포만이 이 사이즈의 선종을 우리나라에서 수주를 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또 이렇게 또 얘기하십니다. 워낙에 지금 의심이 많아요. 지금 사람들이. 바이오 같은 경우는 저렇게 올라가 있는데도 의심을 안 하고 있고요, 지금은. 자, 현대미포 같은 경우에는 아니 그러면은 중국이 경쟁사들이 와서 할 수 있는 건 아니냐? 자, 이미 중국 조선소도 2025년도에서 2026년도까지의 탱커 슬롯이 이미 다 꽉 찼습니다. 중국 애들도 이미 다 꽉 찼는데 저가 수주를 할 이유가 걔네들도 솔직히 없는 거예요. 일단은 지금 같은 경우에도 우리도 지금 과거에 저가 수주를 해서 고생을 했었던 경험이 있고, 중국 애들도 한국의 사례를 봤죠. 저가 수주를 하면은 함부로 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사례를 과거의 어떤 그런 경험을 통해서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미 선주들은 돈이 많은 상황이고 굳이 저가 수주를 할 용인이 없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것들을 다 종합을 해봤을 때 저는 조선주들의 상승은 이제 시작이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본격적인 상승세는 내년이 될 가능성이 크다. 그 이유는 뭐다? 실적이 본격적으로 터지는 것은 내년, 더 실적이 크게 터지는 것은 내후년이기 때문에 주가라는 것은 보통 1년 뒤, 2년 뒤 주가를 미리 끌어다가 반영하는 그런 습성을 본다라면 저는 내년이 조선주의 본격적인 주가 랠리가 나올 수 있는 해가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지금 시장 자체가 미국 대선도 지금 녹화하는 시점이 10월 31일이다 보니까 이번 주에 고용 지표도 있고 뭐 다음 주에 미국 대선도 있고 FOMC도 있고 여러 가지 조금 이제 불안불안한 매크로 요소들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만은 그런 것들이 이런 실적에 대한 부분들을 또 막지는 못하고 있죠. 그래서 뭐 그런 것들 때문에 주가가 밀린다라면은 좋은 매수의 기회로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선주, 지난주에 제가 올려드린 조선주에 대한 어떤 전체 섹터에 대한 어떤 그림, 그리고 오늘 올려드린 현대미포에 대한 어떤 투자 포인트를 꼭 숙지를 하시고 여러분도 따로 공부를 하셔서 좀 좋은 결과를 가져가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현대미포에 대해서 핵심만 뽑아서 쉽게 설명을 해드렸고요. 다음 이 시간에는 조선 섹터 내에서 또 봐야 되는 기자재 쪽에서 한번 또 제가 소개를 해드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고, 자, 시장이 참 어렵습니다. 금투세 이슈도 아직까지 해결될 기미가 없고요. 그런데 결국은 항상 이 터널의 끝이 제일 어두운 것 같아요. 우리나라 시장도 그런 터널의 끝을 지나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모두가 다 우리나라 시장 국장을 포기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할 때 우리는 여기서 또 기회를 찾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좀 힘내시고 오늘 말씀드린 현대미포도 한번 공부를 해보셔서 좋은 결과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